아, 자격증.
시작하자.
어?
주경야독. 주경야독.
기능사도 주경야독, 기사도 주경야독, 기능장도 주경야독, 기술사도 주경야독.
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.
합격!
이게 뭐라고?
합격!
앞으로 이러이러한 것이 유체역학을 구성하고 있다. 그냥 단어를 나열한 정도예요. 여기서 알으라는 거 아니에요? 뒤에서 하나하나 다 다시 설명한다. 그러니까 그냥 한번 가볍게 보고 가도 좋다. 아, 이게 뭐 왜 설명 안 해주고 넘어갑니까? 이러지 마시라고. 뒤에서 자세히 다 나올 거라고. 하나하나. 예. 기본 성질 뭐 읽어보시고 정수역학과 동수역학으로 크게 나눌 수 있다. 정, 음, 정지했다는 거예요. 정지한 물, 정수, 정지한 물. 동수, 움직이는 물, 물이 흐름, 흘러가는 물. 거기서의 어떤 역학, 수치, 역학 이런 걸 본다. 정지되는 유체. 그 다음에 거기서 정수역학에서 파스칼의 원리가 살짝 나왔어요. 그죠? 파스칼. 파스칼의 원리. 파스칼. 파스칼 원리는 중요해요. 뒤에서 자세히 또 나오, 나오겠지만은 파스칼의 원리는 뭐예요? 밀폐용기예요. 밀폐용기. 어떤 한정된, 아, 이게 뭐 쭉 퍼져나가면, 아무 뭐 어떤, 응? 한없이 부피가 퍼져나갈 수 있다면, 그 뭐 거기서 뭐 이루어질 게 없는 거지. 밀폐. 밀폐 용기 속에서 어떤 압력을 가하면은 그 압력은 모든 방향으로 압력이 동일하다. 모든 점에 작용한 압력은 동일하다. 이게 동일한 압력이 가. 동일하기 때문에 모든 점에 작용하는 압력이 동일하기 때문에 면적, 압력이 작용하는 면적만 키운다면은 힘도 키울 수 있다. 힘을 키울 수 있다. 적은 압력으로 큰 힘을 얻을 수 있다. 그게 파스칼의 원리. 왜? 힘은 뭐예요? F는 피에이이기 때문에. 그렇잖아. P는 다 동일하다며. 모든 면에 작용하는 P는, 압력은 동일하다며. 여기서 눌렀어. 그래서 여기에 작용하는 압력은 여기, 이게 똑같다며, 같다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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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다며. A가 넓잖아.
P가 같다면, 그럼 A가, 이 A가 커진다면, A가 무한히 커진다면 F는 커지잖아. 얘가 같으니까, 일정하니까. 결국 이 면적, 면하는 단면적, 단면적을 키움으로써 힘을 키울 수 있다. 적은 압력으로 힘을 키울 수 있다. 큰 힘을 얻을 수 있다. 이런 거죠. F는 P예요. P로 하면 P는 A분의 F인데, 그죠? 네. 이게 일정하다면 얘가 똑같아. 얘가 일정해. 이게 일정해. 전부 동일하다. 일정하다. 동일하다. A가 키우면은 힘도 커진다. 예. 동수역학. 흐르는 유체.